여기는 어디냐? 에어아시아를 타고 인도네시아 왔습니다. 바로 옆 나라 두 시간이면 날라오네. 두 시간이면 날라오는데 두 시간 차이가 나네, 한국이랑. 인도네시아 왔습니다. 여기 또 어떠냐. 한 바퀴 돌아보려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네. 다른 나라의 국제공항보다 좀 많이 한산하네요. 무언가 시골 느낌이 나네. 그래도 대도시 자카르타 공항인데 무언가 좀 허접하네. 예, 골프 치러 오셨네. 어허, 잔뜩 싸가지고 왔네. 그 로마에 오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인도네시아에서 인도네시아 유심을 뽑고 있습니다. 십오 기가는 이만 이천 원. 여기다 공짜 하나 붙이면 돼. 팔 기가는 이만 원. 근데 정확히 따지면은 만 원에 만 이천 만 루피니까는 그러네. 이야, 여기, 여기나 저기나 삐끼들이 많네. 이야. 근데 국제공항인데 꼭 국제공항 같지 않고 꼭 무슨 제주공항 온 것 같아. 제주도 같아. 인도네시아. 인도네시아 국제공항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고 있는데, 인도네시아의 공항이 저기 공항이네, 뭐. 제주공항이네, 제주공항. 오토바이 방금 지나갔는데 어마어마하네. 옛날 베트남 생각나네. 와. 자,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달립니다. 어, 조금 늦었는데 판자촌이 지나갔네. 우리나라 청계천 같은데. 코타에서도 좀 봤는데 필리핀에도 좀 있는데, 아, 가려졌네. 이야, 호텔에 왔네, 호텔에. Thank you. 와, 여기 이 주변을 봐야 되는데 주변은 굉장히 열악한데 이 호텔은 진짜 괜찮네요. 와. 어, 이거는 뭐
저도 지금 왔으니까 저렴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말레이시아보다는 완전히 낙후, 낙후돼 있고
호텔은, 호텔은 좀 깨끗하네.
자카르타인데.
사진으로는 호텔은 깨끗한데 안에는 어떤지 모르겠네. 음.